오늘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3절 말씀의 제목은 믿음으로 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오늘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이 본문은 여러 목사님들이 많이 이미도 말씀을 하셨고 설교를 하신 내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제 된장찌개 먹었다고 또 며칠 후에 안 먹지 않잖아요. 그죠? 우리가 음식을 하루에 세 번씩 이렇게 항상 먹고, 어제 먹었다고 오늘 안 먹는 것이 아니라 어제도 먹고 오늘도 먹고 또 내일도 먹고, 그래야 우리의 육이 건강한 것처럼 이 영의 양식 말씀도 어제 먹은 말씀 오늘 먹고, 오늘 먹은 말씀도 내일 먹고, 어제 내가 그 말씀을 먹어서 소화가 됐다면 오늘 또 새로운 말씀을 통해서 소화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이 전에도 선포되었지만 그때는 그 당시에 이 말씀이 필요한 거고, 오늘 또 이 말씀이 저와 우리 여기 계신 분들, 그리고 이 방송 시청하신 분들에게 또 필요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믿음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올 때에 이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아멘.
그만큼 믿음을 지켜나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에 수천만 이 지구상에 있는 예수님을 아는 자, 예수님의 이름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자들이 지금 다 예배를 드립니다. 그들이 과연 다 믿음이 있느냐? 과연 예수님께서 보실 때 믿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느냐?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도 신령과 진정으로 믿음을 가지고 예배드리는 그 한 사람을 찾는 줄 믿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 오직 믿음밖에 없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무엇으로 나가? 돈으로? 아니죠. 마음으로? 물론 돈도 예물도 그리고 마음도 영도 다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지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과연 내가 하나님을 믿느냐? 살아계심을 믿고 지금 나와 함께하심을 믿고 나의 생사고락을 주관하심을 믿고 나의 모든 문제를 알고 계시고 내 생각까지도 알고 계시고 내 마음속 깊은 곳의 고민 아무도 몰라. 옆에서 누워 자는 사람도 몰라. 부부도 모르고 자녀도 모르고 부모도 모르는 나만이 아는 눈물, 그런 거 있죠.
아멘.
나만이 아는 고통, 나만이 내쉬는 그 한숨, 아무도 모르지만 주님은 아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믿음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따로 먼저 이렇게 배를 태워서 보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따로 남아서 이렇게 기도를 하시다가, 기도를 하시는데 벌써 영으로 아시잖아요. 제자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거를 예수님이 아셨어요.
아멘.
그러자마자 제자들이 먼저 요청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벌써 알고 제자들에게 가십니다. 그런데 지금 막 풍랑이 일어가지고 지금 제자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해요? 급하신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바다 위를 그냥 막 걸어서 제자들 앞에 탁 하고 나타나십니다.
아멘.
그때 제자들이, 아니 사람은 걸어올 수 없잖아요. 그런데 막 걸어오니까 유령인 줄 알고 막 놀랐는데 내니 안심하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그걸 딱 보더니 주여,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여 바다 위를 걷게 하소서.
아멘.
그러니까 그래, 나다, 걸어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주님을 봅니다. 풍랑을 보지 않습니다. 바람을 보지 않습니다. 주님을 봅니다. 주님을 딱 보고 걸어갑니다.
아멘.
주님을 봤기 때문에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걷다가 순간 바람 소리가 들리고 풍랑이 이제 막 휘몰아치니까 소리가 들리잖아요. 순간 탁 주님에서 탁 눈을 벗어서 어디를 봐요? 주변을 봅니다. 환경을 봅니다. 풍랑을 봅니다. 그러니까 순간 뭐가 엄습해와요? 무서움, 두려움. 그것 때문에 탁 바다에 빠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즉시 주님께서 손을 내밀어서 베드로를 건지면서 뭐라고 해요? 왜 의심하였느냐?
아멘.
믿음이 적은 것을 책망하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것을 보고 과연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런 믿음이 생깁니다. 자, 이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지금 오늘 예수님은 말씀을 하고 계실까요? 우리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물질이 없어서 근심하고 걱정할 때에, 하는 일이 계획대로 안 돼서 좌절하고 낙심할 때에 그것을 누가 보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신다는 거예요.
아멘.
누구보다도 마음 졸이고 누구보다도 그것을 안타깝게 지켜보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제자들이 지금 고난을 당할 때 주님의 마음이 급하셨어요. 그래서 바다 위를 막 걸어서 달려오시는 주님. 저와 우리 여기 계신, 그리고 예배드리는 분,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 우리가 지금 고통 가운데, 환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보다 더 그 상황을 지켜보고 안타까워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여, 앉은 자리에서, 서 있는 자리에서, 누워있는 자리에서 주여, 주여 나를 보소서. 오늘 새벽에도 제가 잠이 안 와요. 한 두어 시간 자고 딱 눈이 떠져서 그때부터 저는 이제 눈이 딱 떠지면 그 순간부터 앉아서 기도를, 하나님, 우리 새생명교회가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 상황이 이렇습니다. 주님 아시죠? 도와주세요. 모든 것을 주님께서 바로잡아 주시고 잘못된 것이 있으면 바로잡아 주시고 고칠 것이 있으면 고쳐주시고 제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제 능력과 제 지혜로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그 예정하신 계획 가운데 목적하신 그 뜻하신 바대로, 계획하신 대로, 뜻하신 바대로, 예정하신 대로 주여 그렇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제 마음을 다 들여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몇 시간을 기도하고 나니까 이제 평안을 주셔서 잠깐 이제 눈을 붙이고 다시 이제 열심히 준비해서 교회를 나갔어요.
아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을 바라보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도와주소서, 내 상황이 이렇습니다 하고 거짓 없이 그냥 그대로를 주님 앞에 내려놓는 것밖에 없어요.
아멘.
주님 앞에 그냥 보고하는 거예요. 주여 지금 내 상황이 이렇습니다. 내 상황이 지금 여러 가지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좌우를 바라볼 때, 앞뒤를 바라볼 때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어찌 해야 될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시오니 나를 지으셨고 나를 만드셨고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
아멘. 아멘.
주님은 모든 걸 아시오니, 그리고 이 어려운 환경도 허락하신 분이 주님이시오니 주여 원하옵고 바라옵건대 주님의 뜻하신 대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들의 마음을 그냥 있는 그대로를 고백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그 마음의 눈물, 여자들은 눈으로 잘 울지만 남자들은 마음으로 많이 울죠. 아무도 모르는 그 마음의 눈물을 누가 닦아주실까요?
주님이다.
주님이 닦아주실 수 있습니다.
아멘.
주님이 울지 마라. 진적은 장로야. <laughs> 울지 마라. 허은혜 목사야. 네가 혼자 외롭지? 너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네가 이 새벽에도 잠을 못 자고 일어나서 기도하지? 내가 너를 도와줄게.
아멘.
제가 기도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는 못합니다. 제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고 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내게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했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와서 힘차게 찬양하고 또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이것은 제 힘이 아닌 거예요.
아멘.
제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매달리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나의 마음보다 더 안타깝게 나를 지켜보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우리 함께 하시며 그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이 그런 거죠. 제자들이 고난을 당할 때에 주님이 더 안타까운 심정으로 물 위를 걸어서 오신다는 거죠. 우리를 향해서.
아멘.
근데 이제 그 제자들의 반응, 특히 이제 그 많은 제자들이 있었지만 베드로는 주여, 주님이시거든 나도 주님처럼 바다를 걷게 하여 주십시오 요청합니다. 그래서 이제 용기 백배해서 요청을 했고 주님이 그래라. 그래서 주님을 바라볼 때는 어떻게 했어요? 걸어간 거예요.
아멘.
우리가 지금 좌우로 어렵죠? 동서남북으로 물질적으로 여러 가지 인간적인 관계 모든 것이 우리가 복잡하잖아요. 지금 얼마나 복잡한 게 많아요. 그런데 우리 눈을 주님께로 향하고 우리 귀가 주님께로 향하여지고 우리 귀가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지고 우리의 눈이 주님께 향하여지면 우리는 그 문제를 뛰어넘어서 환경을 뛰어넘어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는 가기만 하면 되니까.
아멘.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그러다가 갑자기 마음이 약해져서 믿음이 약해져서 주변을 봅니다. 환경을 봅니다. 풍랑을 봅니다. 그러면 그 순간 뭐가 엄습하냐면 좌절, 낙심, 낭망, 두려움, 걱정, 근심, 고민. 이건 누가 원하는 걸까요?
사단이요.
사단이 원하는 겁니다.
아멘.
야, 너 여기 좀 봐. 지금 이 문제 봐봐. 네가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응? 네가 지금 그러고 다닐 때가 아니야. 네가 지금 예배 드릴 때가 아니고 너 지금 돈 벌러 나가야 돼. 응? 네가 지금 신학 공부할 때도 아니고 너는 지금 물질적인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세상에 나가서 돈을 벌어야 돼. 그래서 사단은 계속해서 어떤 그 문제와 그 환경 가운데서 우리를 믿음에서 멀어지도록 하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에요. 계획이에요. 우리를 주님으로부터 분리시켜 놓는 게 사단의 목표예요. 목표. 믿음에서 떨어지게 만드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끝까지 붙들어야 될 게 주여 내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믿음을 주시옵소서. 목사인 저도 믿음이 연약해지니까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내게 믿음을 주시고 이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을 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문제를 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베드로가 주님을 바라볼 때는 바다 위를 거침없이 걸어갔는데 눈을 잠깐 돌리니까 잠깐 눈을 돌려서 바다를 보고 풍랑을 보니까 그만 빠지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던 우리의 시선이 문제를 바라보게 되고 환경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는 고민하게 되고 혼란을 겪게 되고 어려움 속에 빠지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 제가 지금 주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문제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제가 지금 주님께 향하고 있습니까? 환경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나의 흐트러진 믿음, 연약해져 버린 믿음, 약해져 버린 이 믿음 다시 붙잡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에 반드시 주님께서는 우리의 그 연약해져 버린 그 믿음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이 믿음으로.
아멘.
오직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때에 우리는 그 어떤 문제도 환경의 어려움도 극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건 다른 게 없어요. 우리 힘으로 해결하라는 게 아니에요. 해결은 누가 해주시냐면 주님이 해주세요.
아멘.
그럼 우리는 뭘 해요? 주님만 바라보는 거야.
아멘.
입을 열어서 주여! 그리고 우리 눈을 주님께로 향하는 거죠.
아멘.
그러면 저의 문제, 우리 장로님의 문제, 여기 계신 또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의 그 문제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우리는 그저 우리의 믿음만 주님 앞에 고백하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